몸은 한 번뿐입니다. 아껴 써야 오래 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꼭 기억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이 이렇게 말했지요. 몸은 빚진 것처럼 아껴야 오래 쓴다. 첫째, 젊을 때의 무리는 반드시 청구서로 돌아온다. 20대의 부상은 60대 통증이 되고 30대의 부주의는 70대의 불편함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몸은 빌린 물건처럼 닳아갑니다. 둘째, 오늘의 작은 조심이 내일의 건강을 지킨다. 걷고 쉬고 아픈 곳은 제때 치료하라. 몸은 대체 불가능한 자산이다. 내일도 쓰려면 오늘부터 아껴야 한다. 화면을 톡톡 두 번 눌러주세요. 이어지는 한 문장이 당신의 평생 건강을 지켜줍니다. 셋째, 지금부터 조심하는 것이 가장 빠른 회복이다. 건강은 잃으면 돈도 사랑도 삶도 지킬 수 없습니다.